남자 때문에 촬영 중 동료 배우와 싸울 뻔했던 연예인 TOP 삼. 일. 송중기. 송중기는 그동안 많은 여성 배우들과 호흡을 맞추며 연기를 해왔습니다. 하지만 한 드라마 촬영 중 그가 연기한 캐릭터와 실제 관계에 대한 오해가 생겨 동료 배우와 갈등이 일어날 뻔한 일이 있었습니다. 특히 연애 문제가 촬영 중 큰 이슈로 떠오르며 송중기는 감정을 잘 추스르지 못한 상태에서 동료 배우와의 충돌 직전까지 가게 되었습니다. 이. 이병헌. 이병헌은 촬영 중 종종 강한 성격을 보이는 경우가 많았으며 특히 여성 배우들과의 연애 장면에서 감정선이 지나치게 몰입되어 동료 배우와의 갈등을 겪었던 적이 있습니다. 그중 하나는 한 촬영 현장에서 여배우와의 대립이 커지며 싸움 직전까지 가기도 했습니다. 당시 상황은 꽤 긴장감이 돌았지만 결국 양측이 서로를 이해하고 대화를 통해 갈등을 해결했습니다. 삼. 김수현. 김수현은 드라마 촬영 중 남자 배우와의 관계 문제로 갈등을 겪은 적이 있습니다. 특히 한 드라마에서 여성 배우와의 로맨스 씬이 촬영 중 화제를 모으면서 동료 배우와의 관계에서 감정적인 충돌이 일어나기도 했습니다.